어, 되게 개고통스럽다.
랜턴 있지?
아, 있어.
이건 안 될 것 같은데? 삼 대 삼 안 되겠다. 헤카림 육 렙이다.
오케이, 야쏘 노플. 역시 이선마가 맞았나?
랜턴 있어?
어, 있어, 있어.
오리 안 보여요.
아,
잡았다.
나이스.
나네.
어, 야, 이거 슬로우가 딱 걸리네.
아이고야.
아, 이게 이렇게 되네.
안돼, 오리아나라니.
사람은 나이스. 추가 피해 입히게 하는.
뭐죠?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죠?
말파임 C 다시, 말파임 C 다시.
<laughs> 아야.
어?
아!
뭐 될지도?
어? 어, 가, 가면서 속박 맞았는데?
그니까. 뭐 될지도?
아!
플래시 존나 달리는 중.
찌?
야야야, 야야, 이쪽으로.
네. 슛, 또.
에헤헤.
<laughs> 따봉.
존나 단단함. 나갔음, 나갔음, 나 텔, 나 뒤텔, 나 뒤텔.
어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이거 해야 돼, 해야 돼.
가자, 가자. 이거 말파 와서 해야 돼.
나 근데 궁이 없네?
어, 이거.
<laughs> 와, 맛있다. 야, 구백 원이 내 입에.
안 키워서 먹어.
와, 씨, 이게 네 입에?
야, 맛있다.
에반데?
<clears throat> 어, 야쏘 더 괴롭혀야지.
어, 그니까, 아, 잠깐만.
워후!
야, 비전 빠졌어, 비전 빠졌어.
맛있다.
야, 이러면 그냥 바로?
바론, 바론.
바로?
어, 십 초, 십 초.
바로?
발언용. 용도 챙기긴 해야 되는데, 상대 이용이라.
아, 바로 먼저 해, 그냥.
아, 근데, 삼용까지는 뭐 저도 큰 문제가 안 되잖아.
에... 어, 편해.
야, 너 뭐냐?
어?
야, 너 뭐냐?
전에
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지?
용 안 챙긴다.
헤카림씨?
여기 데리고 왔어.
굿, 굿.
아니, 그래서 자네가 뭘 할 수 있죠?
어, 맞아.
네? 아니, 그래서 뭘 할 수 있냐고?
어이씨, 저걸 야, 바로용, 바로용, 바로용.
이거, 이거.
깜짝이야.
나 궁은 없음.
네.
일로와.
나이스.
아, 이게 태산이다, 이 자식들.
어, 나이스
에...
나이스.
천상관리. 됐다. 야, 바로 용 가자. 이거 포탑, 포탑, 포탑.
바로 용, 바로 용.
아, 안 되지? 아, 됐다.
해줘, 이거. 가져, 가져, 가져.
나 궁은 없음, 아직.
가자, 가자.
뛰는 중. 아, 씨, 묶였다. 공 없나, 말파?
나, 나 십 초.
어, 풀 잘못 썼다.
엥.
까비.
에잉.
아, 계속 W랑 E랑 헷갈리네.
아야, 점화 바로 쓸걸, 이러면. 나이스. 아유, 승훈이 잘했다.
럭스 슬로우.
내가 궁 써줄까?
빼는데?
어, 봐봐.
위에 뭐 있다, 위에 뭐 있다.
어, 싸봐, 싸봐, 싸봐. 나이스. 랜턴, 랜턴 일로.
헤카림 궁 없어, 어차피.
아니, 뭐, 이걸 살라 그래.
나이스. 야, 이러면 바로 가자.
바로 바로 치는데.
근데 먹고 바로,
나이스. 야, 이거 민성, 민성, 니 바로 와줘야 되는데.
먹고 바로 집 막아야 돼.
근데 이거 bottom 밀리는데? 누가, 누가 막아라, 저거.
그, 아우솔, 아우솔이랑 애쉬 갔네. 뛰는 중.
잡았다.
어, 나이스.
아, 아니다. heal, heal, heal.
아, 까비. 힐 써줬네.
어, 야.
사건의 지평선
오케이, 풀.
오케이, 노플.
먹자.
너머로.
바로 먹고 한 게 없음, 이거.
아, 오늘 부영 빠질 뻔했네.
밀자.
솔킬. 아, 궁 없어서 어차피.
중무가 없는데?
나 중무, 중무.
니 거?
어.
와, 공 대박.
캐리.
나이스.
어때, 어때? 이게 나지, 이게 나지.
나이스. 가자.
이게 바로 나야.
하나, 둘, 셋. 어이?
처리.
아, 쉽네.
이제한데.
탑 차이, 탑 차이.
좋은데.
<laughs> 탑 차이, 탑 차이,
정글 차이, 정글 차이.
바텀 차이, 바텀 차이, 바텀 차이.
야야야. <laughs>
야, 근데, 일, 일, 사사대 십구, 이, 십칠인데, 씨.
쉽네, 쉽네.
이게 정글 차이가 아니야.